여러분, 시바이누가 다시 한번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일까요? 아니면 우리에게 주어진 또 다른 기회일까요? 최근 미국의 관세 이슈로 인해 시장이 극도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며 시바이누를 포함한 crypto 시장이 급격한 변동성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락이 여러분을 불안하게 만들 수도 있지만 우리는 오히려 이 기회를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시바이누가 왜 하락했는지, 그리고 지금이 왜 매수하기 가장 최적의 순간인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시바이누가 하락한 가장 큰 이유는 미국이 시작한 관세 전쟁의 영향입니다. 미국이 중국산 수입품에 십 퍼센트 추가 관세를 부과하면서 글로벌 시장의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이에 대응하여 중국도 미국산 원유, 농업장비, 석탄, 액화천연가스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자들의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었고 시바이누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반에 걸쳐 매도세가 강화되었습니다. 두 번째 하락 이유로는 기관 투자자들의 리스크 관리 모드 전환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변동성이 심한 시기에 보수적인 전략을 선택하며 안전자산으로 자금을 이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관세 이슈로 인해 투자자들은 한시적으로 crypto 시장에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과거에도 이러한 시장 조정 후에는 더 큰 상승이 이어졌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시장 참여자들의 단기적 패닉 셀링인데요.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단기적인 하락의 공포를 느끼며 매도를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마다 큰손들은 조용히 매집을 진행해 왔습니다. 지금 시점이야말로 단기적인 두려움을 버리고 큰 그림을 봐야 하는 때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이 시바이누를 매수해야 하는 강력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시장의 하락은 기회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조정은 단순한 시장 불안정성이 아니라 더 큰 상승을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비트코인의 펀딩 비율이 음수로 전환될 때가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었습니다. 현재 이천이십오 년도에 첫 번째 펀딩 비율이 마이너스로 돌아섰으며 이는 역사적으로 더 큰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즉, 지금은 절호의 매수 기회라는 것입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큰 손들은 공포에 빠진 개미 투자자들의 물량을 조용히 흡수해 왔습니다. 최근 on-chain 데이터에서도 고래들이 시바이누를 대량으로 매입하고 있는 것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들은 단기적인 가격 변동이 아닌 장기적인 상승을 보고 투자하는 것입니다. 보통 시장에서 일 년 동안 최적의 매수 기회는 일곱 번 미만이라고 합니다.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 관점에서 가장 이상적인 매수 구간에 와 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런 구간에서 매수한 투자자들이 이후 가장 큰 수익을 거뒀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투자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한순간에 벼락부자가 되는 것은 로또 같은 확률입니다. 하지만 성공한 투자자들은 긴 시간 동안 시장을 버텨낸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투자자들은 단기적인 하락에 흔들리지 않고 장기적인 비전을 바라봅니다.
공포심이 높을 때가 가장 좋은 매수 기회라는 것을 이해하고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지켜냅니다. 지금 공포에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포착하는 시점입니다. 시바이누의 강력한 커뮤니티, 메타버스 확장, 그리고 디파이 생태계 성장을 고려할 때 지금 가격은 저평가 상태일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시장이 회복될 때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코인 중 하나가 바로 시바이누인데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오늘처럼 이렇게 빠른 속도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코인 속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많은 정보들을 서칭하다 보면 다른 여러 정보들도 접하게 되는데요. 평소에 각종 포럼과 커뮤니티들을 탐색하다 보면 가끔은 이해하기 힘든 정보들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최근에 하나 알게 된 사이트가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 영상 한 번쯤 보셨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 이 영상이 무슨 영상이냐면 중국 음지에 있는 코인 시세 조작 세력 집단에서 비트코인 시세를 조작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해당 영상은 당시 그 집단에서 근무 중이던 내부자에 의해서 유출된 영상인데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비단 코인뿐만 아니라 국내에서마저도 국내 주식 주가 조작 관련 사건들을 실제로 심심치 않게 뉴스에서 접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저도 예전에 주식 투자를 오래 했던 사람으로 아무리 코인이 투명한 블록체인 기반이라고 하지만 세력이나 시세 조작이 전혀 없다는 건 말이 안 된다고 보는 입장인데요. 국내에서도 실제로 코인 관련 시세 조작 사건이 한두 건 적발된 것이 아닌 걸 제가 말씀 안 드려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아무리 투명하게 설계되었다고 해도 세력들은 또 다시 새로운 방법을 강구하여 각종 시세 조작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실질적으로 유일하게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세력이 종목의 거래량을 동반할 때 올라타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저희 같은 일반적인 사람들은 세력과의 연결고리도 없거니와 정보력도 굉장히 많이 딸리는 편이어서 이미 코인뉴스 사이트에 호재가 올라오자마자 아무리 빨리 매수를 한다고 해도 그 시점에서 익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도 안 되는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코인 커뮤니티 중에서 혹시라도 세력과 관련되어 있는 웹사이트나 그들만의 모임이 따로 있는 건지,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플랫폼이 있는 건지 지속적으로 시간이 날 때마다 해외 포럼들을 서칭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웹사이트들을 서칭하다가 발견하게 된 한 커뮤니티는 처음부터 정말 이상해 보였는데, 보통은 커뮤니티 사용자들을 늘리려고 운영자가 홍보도 많이 하고 정보 교류도 원활하게 하는 게 정상적인데요. 구글 검색 중에 발견한 이 중국 사이트는 폐쇄적이고 운영 방식이 조금 이상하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중국 사이트 위주로 탐색했던 이유는 비공식적으로 시장에 흘러 들어가 있는 중국 자본이 미국과 비등하게 있다는 점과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영상처럼 실제로 중국 세력들이 비트코인 시세 조작을 하고 있는 걸 눈으로 보게 되니 더욱 중국 관련된 포럼에 유독 관심이 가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중국 관련해서 정보를 찾다가 알게 된 건데 여러분, 몇 년 전에 바이낸스와 전세계 거래소 일 위를 두고 경쟁하던 에프티엑스 거래소 아시는 분들도 많으실 건데요. 해당 거래소 설립자 샘 뱅크먼은 여러 가지 범죄 혐의가 입증되어서 징역 이십오 년형을 받았고 에프티엑스 거래소도 잠정 폐쇄되어서 현재는 다른 투자기관에서 인수 중인 상황인데 이 에프티엑스 거래소 최초 설립자인 샘 뱅크먼도 코인 시세 조작 혐의가 있었더라고요. 여기 기사에 보이시나요? 샘 뱅크먼이 중국 관료에게 우리나라 돈으로 오백이십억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의 뒷돈을 주고 시세 조작에 관여했던 사실이 음모론이 아니라 실제로 혐의가 나온 부분인 건데, 정말 이런 공식 입증된 자료들만 봐도 중국에는 어마어마한 세력들이 많다는 걸 아실 텐데요. 사실 이 사이트가 그냥 무료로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는 아니에요. 일단 여기 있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면 구독 기능을 이용해야 하는 건데, 이게 유튜브 구독처럼 그냥 아이디만 있다고 무료로 구독이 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현재 사이트 운영자의 코인 지갑에 비트코인을 일정 금액 매달 전송해야 유저 등급이 유지되는 시스템인데요. 사실 이 사이트를 찾은 시점이 영상을 제작하기 한 달 전쯤인데 제가 괜히 이상한 사이트를 공유드리면 구독자님들께서 불이익을 보실 것 같아서 사전에 테스트를 먼저 진행해 봤었는데요. 구독자 특전은 보시는 대로 다음과 같습니다. 심플하게 그냥 운영자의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그 코인의 이름, ticker라고 하죠. 코인 ticker와 어느 거래 플랫폼에서 거래를 하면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프로젝트 진행 날짜와 기간을 전달받을 수 있게 되는데요. 이것도 매주 한 종목씩 주는 그런 게 아니라 불규칙적으로 프로젝트 진행이 확정되면 그때마다 받을 수 있는 거였는데요. 근데 마침 제가 구독하기 전에 아직 진행이 끝나지 않은 프로젝트 리스트가 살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 사비로 구독을 진행하고 내용에 나와 있던 덱스 거래소에서 아주 소액으로만 테스트 해봤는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이천 퍼센트, 이십 배에서 많게는 오천 퍼센트, 오십 배까지 상승분을 취득할 수 있었는데 여기 사이트에서 말해줬던 덱스 거래소에서 거래했던 화면인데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이 정도 상승률이면 정말 소액 투자로도 엄청난 금액을 만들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실제로 시바이누나 페페코인 같은 밈코인들도 초창기에는 십만 원에서 백만 원가량 투자했던 사람들이 십억대에서 많게는 백억대까지도 시드머니가 증가했던 내용들은 이미 시장에서도 누구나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사실인데요. 이게 정말 신뢰도가 있는 정보인지 아니면 제가 운이 좋아서 그냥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먹을 수 있었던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지만 일단 저도 오십 배라는 금액을 태어나서 처음 달성해보는 수익률이라 이게 지금까지 뉴스에서만 접하던 중국 세력들의 정보력인가 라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제 기준으로 아주 소액으로만 들어가 본 건데 꽤나 큰 금액으로 출금을 할 수 있었고요. 앞으로도 구독자 자격을 갖춘 회원들에게는 지속적으로 정보를 준다고 하는데 어차피 제가 지금 구독자 자격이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제 구독자님들에게 한시적으로 해당 내용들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모든 구독자님들께 이 정보를 계속 드리겠다는 말은 아니고요. 저도 이벤트성으로 한시적 공유 드릴 생각이라서 관심 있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댓글에 구독이라는 메시지 하나 남겨주시고요. 상단에 표기되는 제 개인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순차적으로 확인되는 대로 종목 공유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수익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혹시 모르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큰돈 넣지 마시고 소액으로 십만 원이나 백만 원 정도까지만 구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종목을 공유 드리면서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수익 보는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